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을 나오셔서 예수님께서 머무시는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따르는 무리들 뒤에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소리는 예수님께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하다가 중도에 포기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얘가 언제까지 기도하나 보자 라고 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두 맹인은 끝까지 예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들의 부르짖음의 내용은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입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을 불렀다는 것은 예수님을 구약에서 약속한 다윗의 후손 메시아임을 정확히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그들은 부르짖었습니다. 인생 자체가 원래 불쌍한 존재들인데 맹인이 되었으니 얼마나 불쌍한 존재들입니까? 그들은 그러한 자신의 처지들을 예수님께 그대로 아뢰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또한 불쌍한 존재들입니까? 쉽게 무너지고 쉽게 쓰러지는 그러한 존재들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 기도는 정말 좋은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기도만 드려도 너무나 훌륭한 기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기도만 드렸다라고 하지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을 헬라어로 바꾸면 키리에 엘레이손입니다. 이 키리에 엘레이손이라는 성가도 있지요. 우리가 정말 기도가 안 될 때, 마음이 너무 답답할 때, 또한 삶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이 기도만 올려드려도 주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도착하시자 두 맹인이 드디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너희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즉시 고쳐주시지 아니하시고 왜 이렇게 물으셨습니까? 항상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시기 전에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는데 내가 정말 너희들의 눈을 뜨게 할 줄을 너희가 믿느냐라고 예수님은 재차 물으신 것이죠. 그러자 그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대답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예수님의 말을 잘 보십시오. 내 능력으로 너희 눈이 떠질지어다. 이것이 아닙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있으면 눈이 떠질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눈이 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께서 능히 자신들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분임을 믿었고 그 믿음대로 그들의 눈이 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지만 그들은 소문을 내었고 예수님의 소문은 온 땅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간구하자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다 할지라도 끝까지 우리의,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그렇게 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능히 이 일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구한 맹인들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능히 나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불쌍한 처지를 주님 앞에 아뢰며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어, 그런 기도만이라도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이 세 가지가 다 합쳐져서 하나가 되어서 두 맹인들처럼 그렇게 응답받는 사람이 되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러한 이 두 맹인처럼 그러한 믿음과 간구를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여러분이 또 기도하는 것들이 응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두 맹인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께서 능히 하실 수 있음을 믿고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의 처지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악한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며 또한 우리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주님께서 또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셔서 우리가 참 주님께 감사할 줄 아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또 맹인과 같은 놀라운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